화요일입니다. 자, 오늘도 8품종을 가지고 한번 나와봤습니다. 나름대로 깔끔한 품종들인데요. 자, 1번은 홍화 홍대왕입니다. 자, 2번은 호정무지가 되겠고요. 자, 3번은 나주 호피반입니다. 정말 우수한 품종으로 보여지고요. 자, 4번은 자, 입변인데 살짝 뭔가가 있는 입변입니다. 자, 5번은요 서반중투이고요. 6번은 아가씨입니다. 작지만 강건한 아가씨고요. 자, 7번은요 이 주금색이 나타나는 주금복륜입니다. 지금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10번은 입엽성의 산반중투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두 8가지 품종을 또 준비를 한번 해보고요. 천천히 한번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거 있으시면 전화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답글로 이렇게 주문을 하시는 분인데 그 답글로 주시면 제가 누구이신지를 몰라요. 자, 그러니까 이 전화 위에 전화하고 전화번호가 적혀 있으니까 그 문자나 뭐 전화번호 또는 카톡으로 그렇게 주문을 주시면 제가 빠르게 처리를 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하죠. 1번은 홍화 홍대왕이 되겠습니다. 자, 홍대왕은 정말로 에이스급 홍화로요. 아주 원판에 가까운 멋진 화형과 거의 짙은 그런 아주 선홍색 핏빛을 자랑하는 그런 화색을 지니고 있죠. 그래서 원래도 내년 봄 전시회에도 아마 이 홍대왕이 홍화에서는 가장 앞선 자리에 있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자, 예전에는 홍대왕이 귀했었는데, 자, 요즘은 좀 이제 대주들도 군데군데서 보이더라고요. 자, 그러면 꽃대를 한 3대 이상만 달고 나오면 충분히 본상에 올라가서 인기를 그대로 누리겠죠. 자, 그래서 미리 이런 홍대왕 종자목들을 좀 구입해 두고 계시는 게 어떤가 싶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요 놈은요 두 촉입니다. 두 촉인데 아주 건강하고 단단한 두 촉입니다. 잎장 5장짜리였어요. 잎장 4장짜리가 되는데 현재 잎장 수는 하나 줄었는데 키는 더 크고 폭은 더 넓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력은 더 늘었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이제 벌브 잘 익은 데서 이제 이렇게 또 눈이 하나 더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자, 휴면 들어가기 전에 제법 많이 자라 있을 것 같죠? 자, 뿌리는 이렇습니다. 뭐 괜찮습니다. 자, 이런 상태로 있는 뿌리고요.
자, 그래서 잘만 키워놓으면 곧 얼마 안 있어서 개화주가 될 수 있는 그런 홍대왕의 모습입니다. 전진촉이고요. 길이는요 13cm에 폭이 9mm까지 나옵니다. 자, 아주 또 홍대왕의 특징은 잎이 이렇게 서반으로 또 굉장히 아름답죠. 그리고 아주 단단하고요. 그런 엽성을 지니고 있는 그런 홍대왕입니다. 자, 그래서 요 홍대왕 두 촉의 가격은 제가 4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주 건강한 홍대왕입니다. 40만원이었습니다. 2번은 단엽중투 호정무지가 되겠습니다. 자, 호정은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기 있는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호정은 중투호정이나 무지호정 둘 다 없어서 못 팔 지경으로 되어 있는 것이 이제 호정이지요. 단엽에 아주 중투무늬가 예쁘게 들어가서 정말로 언제 어디서나 누구나 갖고 싶어하는 그런 멋진 품종이 바로 이 호정입니다. 자, 요놈은 무지촉이고요. 거의 단엽처럼 이렇게, 야, 이 보세요. 이게 무늬가 없다 하더라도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이 끝과 이런 모든 것들이요. 근데 이제 모촉은 약간 늘어진 감이 있죠. 길이가 좀 길어져서 기부 부분이 쭉 좀 빠져버린 그런 느낌인데, 원래 이제 이 끝은 보면 정말 아름답게 나왔었죠. 그죠? 이제 이렇게 되는 건데, 이제 조금 그늘진 곳에서 키우다 보니까 쭉 빠져버려서, 뿌리도 이제 별로 안 좋고 해서 제가 요 촉을 다시 받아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뿌리도 깨끗한 뿌리가 이렇게 두 개가 나왔고요. 신화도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양쪽으로 두 개가 아주 잘 붉어져 나옵니다. 금방 촉수가 늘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전진촉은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모촉의 잎에서도 충분히 광합성으로 앞촉을 밀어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지요. 자, 요런 호정무지 두 촉입니다. 자, 모촉을 그냥 안 재봤습니다. 길이는 14cm인데 폭도 이런 거는 1.3 이상이 나와요. 자, 그만큼 아주 이 호정의 본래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무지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나 여기에서 혹시나 무늬 물고 나올란가요? 꿈일까요? 예, 있죠, 드림. 자, 그래서 꿈일 수도 있지만 그 꿈을 먹고 우리는 애란인들은 살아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놈의 가격은 15만원에 시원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5만원입니다.
3번은 호피반입니다. 자, 호피반인데 아주 귀한 나주 호피반이죠. 자, 이렇게 이제 호피반은 이제 좋은 호피반들이 우리 이제 국산에서 아주 잘 나타나지 않지만, 자, 요 놈은 나주에서 채취된 멋진 호피반입니다. 자, 그래서 아주 극황색의 대절반이 잘 나타나 있고요. 자, 요렇게 잎에 무늬가 아주 잘 나타나 있고, 자, 모촉들은 이제 발색 작업을 거치지 않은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상태로 있었던 건데요. 요렇게 제가 이제 전진촉을 아주 그 고가에 판매를 하고 또 이제 종자를 남겼었죠. 이제 거기에서 또 이렇게 조금 밝은 곳에 두었더니 이렇게 무조건 발색이 되어 버렸습니다. 자, 여기도 무늬가 있죠. 여기도 아주 좋은 무늬가 있고 여기도 무늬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 떡잎에도 무늬가 있고요. 자, 뒤쪽에도 이렇게 이제 발색 작업을 안 거쳤는데도 있습니다. 저렇게. 자, 이와 같이 멋진 호피반. 엽성도 좋죠. 입엽성으로. 자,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는 뭐 새 뿌리도 아주 잘 내리고 있고요. 근데 이 요 새 촉인데 여기 또 조그만 촉이 하나 더 나오고 있어요. 뿌리도 내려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잘 한번 키워보시기를 바라고요. 정말 멋진 호피반입니다. 자, 잘만 키워놓으면요, 큰 소리 한번 칠 날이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길이는 16cm인데 폭은 5mm 정도 나오네요. 자, 그래서 요 나주 호피반 요놈의 가격은 18만원이 되겠습니다. 자, 18만원입니다. 4번은 입변입니다. 자, 입변인데 사실은 요거는 이제 종자목으로 이제 한 촉을 떼어 놓은 것이고요. 이제 세 촉짜리 아주 대주가 있는데, 그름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이렇게 아주 먹청의 입변입니다. 자, 이 입변의 모촉을 보시면요, 무언가 반성호 비슷한 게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무늬 비슷하게 들어 있는데 아직 무슨 무늬다라고 꼭 집어서 얘기는 할 수 없겠지만 뭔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싶어 대주를 봤더니 대주가 원래 두 촉을 올렸는데요, 거기서도 똑같은 현상이 나타나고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자, 요렇게 보시면 뭐가 있죠. 분명히 뭐가 있습니다. 반성호 비슷한 것이 자, 요렇게 선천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자, 요놈이 이제 소멸을 될는지 아니면 뭐 또 어떤 무늬의 발전을 이루어낼 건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아주 괜찮은 두 촉의 입변입니다. 자, 엽육도 굉장히 두터운 편이고요. 이제 뿌리는 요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민눈이라든지 이런 건 제가 정리를 다 했습니다. 요렇게 뺑글 돌아가면서, 그리고 이제 소독도 확실하게 맞춰 놓은 상태고요.
자, 그래서 제가 직접 키워보고 싶은데 또 요렇게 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도 선을 보여야 되겠다 싶어서 요렇게 내놓고, 저는 이제 아주 잘 키워진 큰 새촉이 있었어요. 그래서 요 놈은 이제 종자목으로 요렇게 이제 판매를 하고, 잘 한번 키우셔서 멋진 무늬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 생각에는 꽤 가능성이 있는 품종으로 보여집니다. 자, 길이는 9cm인데요. 폭은 8mm 정도 나옵니다. 잎장수는 5장, 5장이고요. 아주 좋습니다. 아주 단단한 엽을 가졌고요. 그래서 뭔가 무늬종이다 라고 얘기는 못하겠지만 입변, 확실한 입변에 뭔가 수상적인 모습이 지금 이렇게 봐도 육안으로도 보입니다. 그래서 요놈의 가격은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만원입니다. 4번은 서반중투입니다. 자, 아주 초세가 좋죠. 반입엽성으로요. 멋지게 뻗어 있으면서 아주 좋은 무늬 색상과 녹갓을 지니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멋진 서반중투죠. 자, 요즘은 서반중투가 인기를 좀 끌고 있죠. 근데 특이하게도 일본에서는 이렇게 서반중투를 별로 좋아하지 않더라고요. 그러나 중국하고 우리나라에서는 이 서반중투가 지금 상당히 인기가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일본은 좀 독특한 문화를 갖고 있지 않나 싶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여러분 전면적으로 거의 다가 이제 서반 무늬가 있고 어떤 밝은 부분과 녹이 낀 부분이 이렇게 어느 정도 단절반 형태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서요. 전형적인 이제 서반의 형태인데 갓을 둘러쓰고 있기 때문에 서반중투라고 이제 우리가 부르는 거죠. 그래서 멋진 서반중투고요. 잎장수도요 5장이고 요놈은 4장이네요. 자, 그렇게 되어 있고요. 한쪽에서 봤다 보니까 약간 세력이 떨어진 상태입니다만은 그래도 뭐 키나 폭은 변함이 없습니다. 잎장수가 한 장 줄었을 뿐이고요. 자, 그래서 뿌리도 요렇습니다. 요러한 상태인데 정말 가져가셔서 멋진 작품 하나 만들어 보시고, 이런 거는 또 꽃도 기대가 되기 때문에 엽에도 되면서 이제 꽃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품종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서반중투도 이렇게 이제 농이 많이 차 있는 것이 있는가 하면 이렇게 좀 밝은 무늬를 가지는 이런 서반중투는 더욱더 인기죠. 자, 이런 서반중투입니다. 자, 길이는 17cm에 폭은 8mm 가량 되고요. 자, 입엽성의 잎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제가 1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15만원입니다.
6번은 아가씨 두 촉입니다. 자, 요즘 완전 인기 최절정을 달리고 있는 아가씨죠. 사천왕과 더불어서 누구나 갖고 싶어하고 또 누구나가 한번 키워보고 싶어하는 그런 멋진 아가씨입니다. 자, 이번 남문협 영남권 대회에서도 아가씨가 대상을 차지했고요. 원래 전국대회에서도 이제 아가씨들이 맹활약을 하겠죠. 이제까지 여배품 대회에서 가장 많은 그 대상을 차지했던 품종이기도 합니다. 그런 멋진 아가씨입니다. 자, 잇끝도 둥글고요. 황색과 녹의 조화가 너무나 아름다운 그런 아가씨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요 놈은 아담하게 키워진 그런 아가씨입니다. 자, 잎장수는 모촉은요, 무려 6장이나 됩니다. 근데 이제 키는 아담하죠. 자, 그리고 전진촉은요, 잎장이 4장이 됩니다. 4장이 되고 뿌리는 깔끔합니다. 이제 이런 상태로 되어 있고요. 키가 좀 작다 할 뿐이지 정말로 이걸 만약에 무명이었다면 입변중투로 어마어마한 가격에 거래가 됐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아쉽게도 아가씨입니다. 자, 아가씨가 아쉬운 건가요? <laughs> 그렇게는 말 못하겠습니다만은 하여튼 아가씨입니다. 그래서 키가 조금 작은 게 흠이라 할 수도 있고, 또 이 작을수록 또 예쁜 게 중투죠. 자, 이런 모습입니다. 아주 잘 단단하게 키워졌기 때문에 탄력받기도 굉장히 수월하고요. 한번 키워볼 만한 그런 예쁜 아가씨입니다. 정말 예뻐요. 실물 보시면. 자, 그런 아가씨입니다. 자, 길이는 9cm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근데 폭은 1cm나 돼요. 자, 그래서 요런 아가씨 두 촉, 깨끗한 뿌리가 또 인상적이죠. 자, 요렇게 해서 요 아가씨의 가격은 110만원이 되겠습니다. 자, 110만원입니다. 아담하고 작습니다. 말씀 미리 드려놓습니다. 7번은 주금색의 복륜입니다. 자, 아주 진청해요. 옆 색깔이에요. 거의 검을 듯이 짙은 그런 녹을 지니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가을이 되면서 이 무늬가 드디어 이제 거의 주금색으로 발색이 이렇게 됐습니다. 극항을 뛰어넘어서 거의 주금색에 가까운 그런 발색을 보여주고 있죠. 자, 멋집니다. 느껴지나요? 색상이. 그리고 엽육도 그렇게 얇지 않고요. 엽육도 상당히 두껍습니다. 이렇게 쥐면 이렇게 될 정도로 참 무늬도 좋죠. 이런 상태입니다. 이야. 거기에다가 이렇게 주금색에 가까운 이런 아주 멋진 발색을 보여주고 있지요.
정말 더 이상 이 복륜에서 이 색을 뛰어넘을 게 있을까 싶을 정도의 멋진 색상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진녹과 극황을 뛰어넘은 주금색의 가시, 복륜가시 너무나 잘 어울리고요. 자, 이렇게 무늬도 아주 깊숙이 잘 먹은 편입니다. 이렇게 해서 자, 두 촉이고요. 모촉은 잎장이 이제 세 장인가요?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고, 전진촉은 잎장이 6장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게 나왔고, 더더군다나 눈이 두 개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여기 하나 있죠? 또 요쪽에 하나 있죠. 뿌리는 깨끗합니다. 자, 요런 상태의 뿌리를 지니고 있고요. 가닥수도 상당히 많죠. 자, 요런 주금복륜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뭐 중투가 입에 이거가 자꾸 죽은 중투라고 그러려 그러네. 자, 그게 아니고 복륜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복륜입니다. 자, 멋진 주금색의 복륜입니다. 자, 길이는 15cm인데 폭은 1cm가 넘어요. 자, 그런 멋진, 어휴, 색상 한번 보세요. 이거. 아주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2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희귀한 개체입니다. 28만원입니다. 마지막 8번입니다. 자, 입엽성의 멋진 산반중투인데요. 자, 이놈은 세월이 지나도 노란색이 더 강해지는 그런 어떤 멋진 입변의 산반중투이고요. 자, 산지는 고령입니다. 자, 요놈 밭자리가 이제 뭐 고령 철탑이라고 그러는데, 자, 거기서 이제 복륜도 나오고, 이렇게 산반중투도 나오고 중투도 나오고, 엽성이 워낙 좋기 때문에 어떤 무늬 상태를 보인다 할지라도 아주 우수품이 되어버리는 그런 멋진 산지죠. 남원의 말봉이 있다면 이제 고령의 철탑이 있다 할 정도로 아주 유명한 그런 산반중투가 되겠습니다. 개체수는 그리 많지 않고요. 요놈을 채취한 분은 교장선생님이 이제 지금은 이제 은퇴를 하셨지만 채취하셔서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용돈벌이로 내놓으시는 것 같고요. 그 외에는 그분이 다 가지고 계시는데요. 자, 멋진, 제가 봐도 정말 멋집니다. 자, 요 놈은요, 잎장이 5장이고요. 뿌리는 깨끗한 뿌리 3가닥을 지니고 있고 25년 초기 되겠습니다. 자, 옥의 티라면요, 요 잎장에 요 점이, 검은 점이 한 점 딱 찍혀 있습니다. 그 외에는 깔끔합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는 입변성의 멋진 산반중투입니다. 색상도 황색으로 발현이 되기 때문에 아주 깔끔한 이미지의 그런 멋진 산반중투, 입변 산반중투라고 해야겠죠.
자, 잘 키우시면요, 이것도 세력도 이제 경상도 말로 세력도 되게 빨리 받아요. 아주 빨리 받는다는 얘기죠. 자, 잎장이 5장이나 되기 때문에 아주 건강한 개체가 되겠습니다. 자, 길이는 15cm에 폭이 8mm 정도 나옵니다. 길이는 15cm에 폭이 8mm 정도 나오고요. 가격은 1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12만원이 되겠습니다. 멋진 입변 산반중투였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또 이렇게 8품종을 한번 올려봤습니다. 지금 가을 들판에는 이제 햇볕이 난과 동시에 이제 타작도 하고 이제 마늘 심을 준비도 하고 여러 가지로 가을철이 되다 보니까 수확과 다시 이제 내년을 위한 준비를 하느라고 상당히 바쁜 그런 농촌 분위기입니다. 우리 애란인들도 지금 분갈이와 결실을 통해서 또 내년을 준비하고 올해 결실을 또 뭐 판매도 하고 교환도 하고 뭐 분갈이도 하고 농사 준비를 또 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 됐다고 봐야겠죠. 자, 비가 그치면서요, 상당히 야간 기온이 떨어졌습니다. 춥다라고 느낄 정도로 떨어졌으니까 외척장은 적당한 시간에 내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급격하게 떨어져서 냉해라든지 그런 몸살이라든지 이런 것을 막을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환절기에 급격한 온도 변화에 의한 난초가 조금 몸살을 앓는 그런 부분이 생기지 않도록 조금 유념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또 이번 주부터 이제 또 화순에서 전국 5개 단체가 모여서 전국대회 여배품 대회를 치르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도 구경들도 오시고 또 판매전도 동시에 열리니까 난초들도 많이 많이 구입을 하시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쨌거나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이제 비가 올 만큼 온 것 같으니까 이제 가을을 즐기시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합천의 무시로 임상재였습니다.